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이 드디어 이천이십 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입니다. 수능일답게 날씨도 추워지고 올해는 위기상황 때문에 수험생들이 더욱 힘들게 하루하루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영웅님이 수험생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서 화제인데요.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웅님의 수험생 응원 동영상이 수험생들 사이에서 지금 굉장히 화제이고 큰 힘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정승제 유튜브 채널에는 트롯계의 히어로 영웅님의 수능 응원 메시지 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가 됐습니다. 정승제 강사는 미스터트롯 방송 녹화 당시에 수험생들을 위해 미리 찍어둔 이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정승제 강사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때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아홉 시 오십팔 분 미스터트롯 예선 녹화날 직장부 B조 대기실에 놀러온 임영웅님. 정말 등 뒤에서부터 시작되는 아우라, 나 정승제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구나. 우승자 예감이 확 들어 급히 카메라를 꺼내 수능 응원 영상을 부탁드렸고 이에 흔쾌히 응원해준 영웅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라며 영웅님에게 수험생 응원 영상을 부탁한 계기를 설명했습니다. 정승제 강사도 미스터 트롯에 참가를 했던 것이죠. 영상 속 영웅님은 수험생들이 파이팅하길 빌면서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참가자 시절에 찍어둔 영상이 미스터트롯 우승자이자 지금 대세일 때 공개된 영웅님의 영상, 수험생들과 영웅님 팬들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더불어 이런 영상을 미리 찍어둔 정승제 강사의 선견지명도 빛나네요. 해당 영상은 정승제 강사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정승제라고 치면 보실 수 있습니다. 제자가 어이입니다. 수능 시험날은 수험생만 떨리는 날이 아니죠. 어쩌면 시험을 보는 학생보다 더 마음을 졸이는 사람이 있죠. 네, 바로 수험생들의 부모님입니다. 우리 영웅님도 고삼 시절 동남고등학교 재학 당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보러 수험장을 향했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오죽하면 수능 한파란 말까지 생겼을 정도니깐요. 영웅님의 어머님은 그 당시 포천에서 미용실을 운영하셨습니다. 일을 하셔야 하기에 새벽에 일어나 아들의 도시락을 싸는 일이 쉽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웅님 어머님은 아들이 따뜻한 점심을 먹고 시험을 잘 보길 바라는 마음이 크셨겠죠.
도시락을 싸는 어머님의 마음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행여 아들이 긴장하여 점심을 먹고 체하진 않을까. 이 반찬을 먹고 배가 금방 고프진 않을까. 오로지 아들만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따뜻한 밥과 반찬을 준비하셨을 겁니다. 영웅님은 어머님이 정성스럽게 싸준 도시락을 들고 시험장으로 향했습니다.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시험을 보는 영웅님도 힘이 들었겠지만 영웅님 어머님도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으셨을 겁니다. 틈틈이 언론에서 들려주는 수능 시험 소식만 들으시고 애써 안 떨리는 척 프로답게 자신의 일을 잘 해내셨을 겁니다. 그리고 시험 보고 온 아들을 보며 일 년간 고생했다고 따뜻하게 꼭 안아주셨을 겁니다. 그런 우리 영웅님이 대학에 입학을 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이렇게 모든 국민이 아는 가수가 됐습니다. 일 년간 공부하느라 고생한 우리 수험생분들, 지금부터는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건 마음껏 하며 행복하게 보내세요. 마음속에 꿈을 품고 그것을 끊임없이 그리면 언젠가는 그 꿈에 도달하게 됩니다. 영웅님이 해낸 것처럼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습니다. 끝까지 꿈 포기하지 마세요. 뽕숭아학당 이십구 회 소식입니다. 지난 뽕숭아학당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도 영웅님이 생애 처음으로 건강검진 받는 모습을 보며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건강검진을 받는 영웅님의 특이한 모습과 실제 신체 치수, 신체 나이가 공개되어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웅님은 방송 시작과 함께 생애 첫 건강검진이라며 신기한 표정을 짓습니다. 아직 삼십 세로 젊고 건강해서 병원에 갈 일이 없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떨지 바쁜 스케줄 속 어디 잘못된 곳은 없기를 바라며 조마조마하며 지켜봤는데요. 그래도 방송을 통해서 건강검진을 한다는 게 한편으론 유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송도 촬영하고 팬들에게 재미도 주고 건강검진도 하는 일석삼조가 아니었나 싶네요. 건강검진에 앞서 설문에서 영웅님의 축구 사랑을 볼 수 있었죠. 영웅님은 아무리 피곤하고 바빠도 축구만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영웅님은 잠시 눈앞이 번쩍번쩍 할 때가 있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너무 바쁜 스케줄과 피로가 누적되어 그러지 않나 싶네요.
에프 사는 검진 기본 항목인 신체 치수 측정을 했습니다. 영웅님이 키 재는 장면을 보면 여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목을 쭉 빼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며 최대한 크게 측정을 받으려고 노력하죠. 여기서 영웅님 자세와 표정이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측정하면 키가 크게 나오고 밤에 하면 약간 줄어든다고 합니다. 영웅님 키 백팔십이 점 이 센티미터에 체중 칠십이 점 팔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네이버 프로필에 나온 수치와 키는 똑같았는데요. 체중은 약간 늘어난 걸로 나왔네요. 초음파 측정을 할 때 영웅님의 특이한 모습이 보였는데요. 영웅님 키가 크다 보니 침대에 다 올라갈 수가 없어서 다리를 구부리고 누웠습니다. 영웅님이 작은 침대에 누우니 키가 더 커 보이더라고요. 저는 초음파 검사하면서 저렇게 누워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영웅님 큰 키가 돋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골밀도, 심전도, 혈관 검사도 했는데 모두 다 정상이었죠. 그 후 마지막 검진 결과를 받을 때 영웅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활력 지수를 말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영웅님 결과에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놀랐죠. 영웅님이 놀란 첫 번째 이유는 신체 나이가 실제보다 이 점 오 살 정도 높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영웅님 진짜 깜짝 놀란 표정이었죠. 그 후 호르몬 수치도 발표했는데요. 영웅님이 또 사 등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영웅님은 활동 잠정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재미를 위해 한 말이니 진지하게 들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의사도 이것에 대해 검사는 한 번으로는 정확하지 않고 바쁜 스케줄 탓에 수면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영웅님이 생애 첫 건강검진 결과는 모두 다 정상범위라는 결과가 나왔으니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좀 더 빠르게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은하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